도미노 표현하기, 움직임 기술, 펴기, 접기. 도미노 표현하기는 펴기와 접기, 움직임 기술을 활용합니다. 앞 사람의 펴기, 접기 움직임을 기억해 똑같이 따라한 뒤 자신만의 펴기, 접기 동작을 덧붙여 표현합니다. 1. 원 모양으로 선 후 표현 순서를 정합니다. 2. 첫 번째 친구가 두 박자 동안 동작을 하면 그 다음 친구가 앞에서 표현한 동작을 기억했다가 똑같이 따라한 뒤에 이어서 자신의 동작을 덧붙여 표현합니다. 3. 다음 친구들도 앞 동작을 따라한 이후 자신만의 동작을 이어서 표현합니다. 4. 이전 동작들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새로운 동작을 만들어 연결하지 못하면 탈락합니다. 마지막까지 남은 친구가 승리합니다.
도미노 표현을 하며 펴기와 접기를 익힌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